즐거운 게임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PC 스팀 게임 추천 스무 가지를 준비하였으니 영상 참고하셔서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토탈 워 삼국. 삼국지 아이피와 토탈워 시리즈가 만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고전 삼국지 시대를 배경으로 한 전술적 군사와 외교 요소가 잘 어우러져 있는 작품이며 실시간 전투와 턴 기반의 전략을 결합한 토탈워 시리즈의 재미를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시리즈 특유의 대규모 전투가 핵심이고 유닛의 배치와 장군들의 고유 스킬을 통해 적들을 압도하는 것이 가능한 시뮬레이션 게임이니 삼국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토탈워 삼국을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노이타, 픽셀 그래픽의 마법 액션 어드벤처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마법사라는 한정된 직업을 가지고 있지만 다양한 마법 조합으로 다채로운 모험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모험을 통해 획득한 완드의 모양과 성능이 다양하며 완드에 적용된 마법을 뜯고 조합하여 새로운 마법을 창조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난이도가 제법 높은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노이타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 투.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 후속작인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영화 쥬라기 월드 시리즈를 기반으로 공룡을 키우고 관리하는 테마파크를 운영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공룡들은 매우 사실적이고 생동감 있게 묘사가 되어 있으며 전작에 비해 더 많은 공룡들이 등장하고 육식, 초식, 수중 비행 공룡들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게임 모드 지원을 하고 있으니 공룡을 주제로 한 테마파크 시뮬레이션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 쓰리, 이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한 알티에스 게임입니다. 전투 전 전쟁터 전체를 관리하는 턴제 전략 요소가 추가되었으며 캠페인 도중 주요 선택을 내려야 하는 순간들을 통해 전쟁 진행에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전작에서 호평을 받았던 전술적 전투도 더욱 발전하였고 지형과 건물을 활용한 방어와 공격이 가능합니다. 이 차 세계대전 배경으로 전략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 쓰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타이니 글레이드, 여유롭고 자유로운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힐링 느낌이 물씬 묻어나는 시뮬레이션 게임이며 느긋하게 앉아 잊힌 숲을 성으로 그려나가 보실 수 있습니다. 격자에 맞출 필요 없이 자유롭게 건설하는 재미를 선사하고 창의력과 센스를 강화시킬 수 있는 건설 게임입니다. 그래픽으로 힐링을 느껴볼 수 있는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타이니 글레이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토탈 워 파라오, 토탈 워 시리즈의 아홉 번째 작품입니다. 장군 근위대 시스템이 다시 도입되었으며 실시간 날씨 변화로 전투 중 전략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전초기지와 편의 기능에서 발전을 이루었고 무료 디엘씨 업데이트 이후 좋은 평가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할만한 전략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토탈 워 파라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데드 스페이스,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에 이어 원작과 맞먹는 또 다른 명작 호러 게임입니다. 원작의 구성과 분위기를 크게 건드리지 않았으며 더 진보한 시스템과 그래픽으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성능이 좋은 헤드셋을 착용하면 실제로 소름 돋는 일이 많이 발생하며 원작에서 찾아볼 수 없었던 새로운 게임 플레이 요소들이 추가되어 더욱 높은 완성도까지 갖추어진 게임입니다. 할만한 에스에프 서바이벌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데드 스페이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드래곤볼 Z 카카로트. 일본 유명 애니메이션 드래곤볼 아이피를 활용하여 만든 액션 알피지입니다. 드래곤볼 Z를 기반으로 제작된 이 게임은 플레이어와 다수의 적들과 대결을 펼치고 레벨을 올리거나 여러 아이템들을 모아 스킬을 해금하는 알피지적인 요소가 곁들여져 있습니다. 기존 원작 만화의 감성을 살리기 위해 카툰 렌더링 그래픽을 도입했으며 드래곤볼 Z를 다시 회상만 하기에도 충분히 갓겜이라 생각하니 할만한 액션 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드래곤볼 Z 카카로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페르소나 포 골든. 아틀러스의 대표 시리즈인 페르소나의 네 번째 작품이며 이천팔 년에 기존작을 십이 년에 확장판 겸 완전판으로 발매한 게임입니다. 페르소나 시리즈 중 최고의 작품이라는 평가도 있으며 출시된 지 오래된 게임답게 그래픽 부분이 약간의 단점입니다. 사람마다 플레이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완전 추천드리긴 어렵지만 다소 접근하기 어려워 보이는 그래픽 부분만 타협을 한다면 충분히 제값할 만한 게임이라 생각하니 참고하셔서 페르소나 포 골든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페이트 사무라이 렘넌트. 에도시대를 무대로 온갖 소원을 이루어준다는 영월의 그릇을 차지하고자 칠 인의 마스터와 칠 기의 서번트가 참전해 최후의 한 명이 될 때까지 서로 죽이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액션 알피지입니다. 스토리 비중이 높은 무쌍류의 게임에 가까운 편이며 정식 출시 이후 일주일 만에 삼십만 장이 판매되는 기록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에 스토리 보는 것을 좋아하시고 할만한 무쌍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페이트 사무라이 렘넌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국지 십삼 파워업키트. 삼국지 장수들이 등장하는 코에이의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삼국 통일을 위한 여정을 그려나가실 수 있으며 장수제와 군주제 모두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선택한 장수로 자신의 진영을 배신하거나 삼국지에 등장하는 여러 장수들과 인연을 맺으며 여러가지 상황들이 연출되어 다채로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할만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삼국지 십삼 파워업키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국지 사십사 파워업키트. 삼국지 아이피에 등장하는 여러 장수들과 함께 전략 시뮬레이션을 펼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전체적인 시스템은 군주제로 복귀했으며 장수의 숫자도 천여 명이 전장에 참여합니다. 매번 같은 비슷한 게임성을 가지고 있지만 새로운 걸 배우기 어려워하는 유저들에겐 좋은 반응을 얻고 있고 한번 빠지면 오랫동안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니 할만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삼국지 사십사 파워업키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라이자의 아틀리에 투 잃어버린 전승과 비밀의 요정. 라이자의 아틀리에 어둠의 여왕과 비밀의 은신처 후속작으로 전작으로부터 삼 년 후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본작의 경우에는 스토리의 풀 보이스를 지원하며 동작 애니메이션이 상당히 많이 풍부해졌습니다. 기존작들을 즐겨왔으면서 스토리를 중시하는 유저들에겐 다소 아쉽다는 요소가 있는 편이지만 전작들에 비해 개선된 부분도 많이 있으니 할만한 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라이자의 아틀리에 투 잃어버린 전승과 비밀의 요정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라이자의 아틀리에 쓰리 종극의 연금술사와 비밀의 열쇠, 대모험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풀어나가며 맵이 넓어 플레이를 하는 동안 정말 모험을 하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로딩 없는 seamless 필드와 새로운 열쇠 시스템이 도입되어 있고 탈것과 함께 맵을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수단도 전작에 비해 늘어났습니다. 열쇠 효과에 따라 전투 중 특수한 버프를 얻을 수 있으며 더욱 스타일리시해진 실시간 턴제 전투로 높은 몰입도를 자랑하니 할만한 연금술 시뮬레이션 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라이자의 아틀리에 쓰리 종극의 연금술사와 비밀의 열쇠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리와 도깨비불. 전작 오리와 눈먼 숲의 다음 이야기를 담고 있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몽환적인 동화풍 같은 그래픽을 가지고 있어 눈을 즐겁게 해주고 오에스티 브금 등을 통해 몽환적인 그래픽을 더욱 실감나게 해줍니다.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는 것이 특징이며 난이도 설정을 할 수 있어 똥손이더라도 스토리 보는데 문제 없습니다. 많은 유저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이니 할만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오리와 도깨비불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페르시아의 왕자 잃어버린 왕관. 천구백구십 년 도스를 사용하던 시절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액션 게임입니다. 페르시아의 신화를 배경으로 스릴 넘치고 스타일리시한 액션 전투를 펼칠 수 있습니다. 특히 주인공 캐릭터는 검술뿐만 아니라 시간을 다룬다는 컨셉으로 시공간을 원하는 대로 바꿔가며 전투를 펼칠 수 있어 멋진 액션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할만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페르시아의 왕자 잃어버린 왕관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더랜드 쓰리 클래스가 있는 캐릭터들을 선택하여 액션 슈팅을 즐겨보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 손맛 좋은 무기들로 병맛나는 스토리를 풀어나가실 수 있고 캐릭터마다 사용할 수 있는 고유한 스킬, 수류탄 등 다양한 무기들로 전투를 연계할 수 있습니다. 전투가 끝나면 파밍한 장비들의 성능을 체크하실 수 있고 필요없는 무기는 팔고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일 인칭 슈팅 알피지를 즐겨하시는 분들이라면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으니 보더랜드 쓰리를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왕투 전국 시대를 배경으로 사투를 벌이는 소울류의 게임입니다. 다크소울식과 레벨 디자인이 적절히 곁들여져 있으며 많은 무기 종류가 있어 무기를 파고드는 재미가 좋습니다. 다른 소울류의 게임들과 달리 회피 판정이 다른 편이고 짜릿한 손맛도 느껴보실 수 있는 게임이니 할만한 소울라이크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인왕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는 나비족의 전통적인 무기인 활과 창, 그리고 인간에게서 전수받은 각종 총기류를 사용할 수 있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아름답지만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외계의 지역을 여행하며 이크랑과 유대를 맺고 함께 창공을 누비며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할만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슈퍼버니맨, 토끼 코스튬을 입은 사람이 나오는 물리 엔진 기반의 협동 게임입니다. 친구 한 명이나 여러 명이 모여 협력하여 스테이지를 공략하고 숨겨진 당근을 찾거나 시간과의 싸움을 하는 등 토끼의 광기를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할만한 광기 있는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슈퍼버니맨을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 게임 관련된 정보와 리뷰를 지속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이고 제 유튜브 채널에 다양한 게임 소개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취향에 맞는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앞으로 이러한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